최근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 이후 이더리움에 많은 상승이 있었어. 시장 분위기가 예전의 불장처럼 완전 뜨겁지는 않지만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시장 분위기야. 이더리움 덴쿤은 이더리움 확장성 개선과 가스비 절감을 위해 실행되었고, 이를 통해 투자자들은 처음으로 네트워크에서 staking된 이더리움을 인출할 수 있었다고 해. 이번 업그레이드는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성장함에 따라 더 많은 활동과 거래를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장기적인 목표를 초점에 두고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해. 자산보안업체 코인커버의 덩킨 애쉬 전략 책임자는 새 업그레이드에서 기대되는 기능 중 하나는 proto danksharding의 도입이라고 하였고, 이를 통해 transaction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다고 했어. Danksharding이란 데이터 분산 처리 공간 sharding을 더 효과적으로 발전시키는 중간 단계로 이더리움 2.0 업그레이드에서 채택된 기술이라고 해. 이를 통해 레이어 2 블록체인의 비용이 절감되고 더 낮은 수수료의 형태로 이더리움이 투자로서 더욱 이더리움의 매력을 높이고 가격을 상승시킬 것이라고 하였어. 비트코인과 다른 alt들에 비해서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이 크지 않다고 생각되어서 이러한 업그레이드 호재와 함께 많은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는데 상승이 있었으면 좋겠어. 내가 자주 이용하는 코인엑스의 선물 트레이드보드 이벤트를 소개해볼게. 코인엑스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들은 참여만 제대로 하면 보상을 제대로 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 총 보상 2만 달러로 진행하고 모든 선물 거래 시장을 대상으로 해. 시작은 3월 13일부터 이미 시작했고 27일까지 진행해. 거래량과 순위 등으로 리더보드 상위권에 위치하면 더 많은 보상이 제공된다고 해. 영상 설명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코인엑스 리더보드 이벤트 링크를 남겨놓을게.